내일의 한반도는 단순한 구름과 비의 무대가 아닙니다. 하늘은 이미 경고를 보냈습니다. 여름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가을은 이미 발을 들였다. 이 두 계절의 충돌은 내일 전국을 거대한 혼돈으로 몰아넣을 것입니다. 새벽의 전조, 공사 시부터 공칠 시까지 서울과 수도권, 충청 북부, 강원 일부에 희미한 비구름이 드리워집니다. 사람들은 가벼운 비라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비가 아닙니다. 첫 신호탄입니다. 출근길 미끄러운 도로 위 첫 사고가 발생하는 시각도 바로 이때입니다. 오전의 흔들림, 공팔 시부터 십일 시까지 남쪽에서 올라온 덥고 습한 공기가 마치 살아있는 괴물처럼 상공으로 솟구칩니다. 동시에 북쪽의 찬 기운이 밀려들며 폭발적 충돌이 시작됩니다. 내륙 곳곳, 특히 경기 충청 지역 하늘은 갑자기 찢어지듯 열리며 소나기 세포가 팝콘처럼 터져나옵니다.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단 이십 분 만에 도심이 물바다로 바뀔 수 있는 양입니다. 지하철역 입구, 지하차도, 도심 저지대, 이때부터 이미 생존의 함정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오후의 절정, 십이 시부터 십칠 시까지 최악의 시간. 내일 오후 대한민국은 폭풍의 심장부로 들어갑니다. 수도권, 충청, 강원 전역에 걸쳐 번개와 돌풍을 동반한 장대비가 쏟아집니다. 번개는 건물을 흔들고 돌풍은 간판과 지붕을 말려 흉기로 변신합니다. 퇴근길과 겹치는 시간, 차량은 물길에 갇히고 시민은 고립될 수 있습니다. 한 시간이면 하천 수위가 일 미터 이상 치솟아 작은 개울이 죽음의 강으로 돌변할 수 있습니다. 밤의 덫, 십팔 시부터 이십삼 시까지 비구름은 동쪽으로 빠르게 이동합니다. 그러나 빠름은 곧 파괴력입니다. 강원 영서는 짧고 굵은 폭우에 갇히며 산사태, 낙석 위험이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등산로, 계곡, 하천변에 남아있는 사람은 단 한 번의 방심으로 생명을 잃을 수 있습니다. 남부지방은 덥고 습한 공기에 여전히 질식당하듯 답답한 밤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지역별 위험 경고, 수도권, 지하차도 고립 플러스 퇴근길 침수, 강원 영서, 산사태, 낙석, 마을 고립, 충청권, 강한 호우, 하천 범람, 호남권, 돌발 소나기, 농경지 침수, 영남권, 습도와 체감고온, 동해안 풍랑, 제주, 산지폭우 플러스 해상 풍랑, 항로마비. 생존지침, 내일 반드시 지켜야 할 것. 지하차도 하천 접근 금지, 단 한 번의 진입이 곧 고립과 죽음. 퇴근길 대비, 침수 구간 피하고 이동은 최대한 이른 시간에. 농업, 어업 활동 중단, 내일 바다는 무덤이 될 수 있다. 비상 대비 필수, 랜턴, 식수, 상비약, 휴대용 배터리.
최후의 경고. 내일의 비는 단순한 계절비가 아닙니다. 하늘은 시험을 내리고 바다는 분노하며 땅은 흔들리고 있습니다. 살아남는 방법은 단 하나. 지금 준비하는 것뿐입니다.
구월 십육일 화요일 대한민국 지역별 상세 기상전망. 수도권, 서울, 경기, 인천. 날씨, 아침엔 구름 많음, 오후 들어 강력한 소나기 구름 돌발 발생. 강수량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 국지적으로 육십 밀리미터 이상 집중 폭우 가능. 위험요소, 번개와 돌풍 동반. 도심 도로 침수, 하천 범람. 퇴근길 교통망 마비 불가피. 메시지, 도심의 지하차도와 저지대는 오늘 가장 치명적인 덫이 될 것이다. 강원도, 영서지역 구름 많음, 오후 강한 소나기, 산악지형 특성상 집중호우 발생 가능. 영동지역 동풍 유입으로 상대적으로 약한 비, 그러나 토양 포화로 산사태, 낙석 위험 지속. 예상 강수량 이십에서 오십 밀리미터. 경고, 산지 계곡, 등산로 접근은 자살행위와 다름없습니다. 충청권, 대전, 세종, 충남, 충북. 날씨, 낮부터 비구름 발달, 충청 전역 확산. 강수량 삼십에서 칠십 밀리미터, 일부 지역 돌발성 폭우. 특징, 서해에서 유입된 수증기와 기압골이 만나 폭발적 구름 팽창. 위험, 농경지 침수, 하천 범람, 도시와 농촌 모두 위험지대. 호남권, 광주, 전남, 전북. 전북은 오후 한때 소나기 십에서 삼십 밀리미터. 전남은 대체로 구름 많음, 남해안은 짧은 국지성 비. 특징, 짧지만 강력한 소나기, 예상치 못한 순간 내릴 가능성. 경고, 해안가 돌풍, 급변풍은 어선을 그대로 삼킬 수 있습니다. 영남권, 부산, 대구, 울산, 경북, 경남. 날씨, 대체로 구름 많음, 오후 내륙 국지성 소나기. 강수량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일부 내륙 삼십 밀리미터 이상. 특징, 습도 급상승, 체감 불쾌지수 극대화. 경고, 동해안 해상 풍랑, 소형어선 및 낚싯배는 즉시 철수해야 합니다. 제주도, 날씨, 종일 흐림, 남쪽 해상 비구름 접근, 산지 중심으로 비, 강수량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 위험, 돌풍, 이에서 삼 미터 파고, 항공편 지연 결항, 선박은 전면 금지.
결론, 재난의 리허설. 구월 십육일과 십칠일은 단순한 비 소식이 아닙니다. 소나기의 폭격, 기압골의 맹습, 계절의 반전, 세 가지 위협이 동시에 몰아치는 종합재난의 리허설입니다. 하늘은 이미 신호를 보냈습니다. 남은 것은 우리의 선택입니다. 우리는 준비할 것인가 아니면 또다시 방심할 것인가. 내일 대한민국은 그 대답을 시험받을 것입니다.
종합재난경고. 구월 십육일 한국은 시험대 위에 선다. 내일 한국의 하늘은 단순한 날씨 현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연이 인간에게 보내는 시험지이며 동시에 재난의 리허설입니다. 대기는 불안정 그 자체입니다. 어디서든 언제든 폭우가 터질 수 있다. 이것이 내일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수도권, 충청, 강원은 최대 위험지대로 분류됩니다. 한순간의 방심은 곧 생존의 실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작은 하천, 지하공간, 그리고 무심코 지나치는 도심 저지대, 그 어느 곳도 순식간에 재난 현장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한반도를 덮치는 이중 압력, 여름의 마지막 숨결 버서스 가을의 첫 서슬. 내일의 하늘은 단순한 구름이 아닙니다. 남쪽에서 밀려오는 여름의 끝자락, 끈질긴 뜨거운 숨결과 북쪽에서 내려오는 가을의 차갑고 무거운 기운이 정면으로 충돌합니다. 이 충돌이 바로 소나기의 폭격, 돌발 폭우, 돌풍과 벼락의 연쇄 반응을 일으킵니다. 대한민국은 내일 하루 불안정과 위험의 거대한 무대 위에 서게 될 것입니다. 위험 시나리오, 시간대별 기상전개. 새벽 공사 시 공칠 시 수도권, 충청, 강원 일부에서 첫 빗줄기가 스며듭니다. 대다수는 잔잔한 비로 느끼겠지만 그것은 단순한 서막에 불과합니다. 출근길과 겹칠 경우 도로 미끄럼 사고와 교통 혼란이 급증할 수 있습니다. 오전 공팔 시 십일 시 하층의 더운 공기가 급격히 솟구치며 소나기 세포가 팝콘처럼 터져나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이상의 국지폭우 발생, 도심 저지대, 지하철역 입구, 배수 불량 지역의 물고임 시작. 오후 십이 시 십칠 시 최대 위험 구간, 대한민국 전역이 가장 요란해지는 시각. 수도권, 충청, 강원, 천둥 번개 동반 폭우. 단 이십 분 만에 도로가 강으로 변할 수 있으며 한 시간 내에 하천 수위가 폭등 가능. 퇴근 시간대와 겹치며 교통 대란 플러스 침수 플러스 감전 위험 동시에 발생.
밤 십팔 시 이십삼 시 비구름은 동쪽으로 빠르게 이동. 그 과정에서 강원, 경북 내륙의 집중호우, 산사태, 낙석 위험 극대화. 남부지방은 여전히 덥고 습해 열대야 수준의 고통이 지속될 것입니다. 지역별 경고 총정리. 수도권, 퇴근길 침수 플러스 교통마비, 지하차도 고립 위험 최고조. 강원 영서, 산사태, 낙석 플러스 국지폭우. 충청, 장대비와 하천 범람 위험. 호남, 돌발성 소나기, 해안가 돌풍. 영남, 체감 불쾌지수 최고, 동해안 해상풍랑주의. 제주, 산지 중심 호우, 항공 및 해상운항 차질 불가피. 결론, 자연의 경고장. 내일의 비는 단순한 강수 예보가 아닙니다. 그것은 소나기의 폭격, 기압골의 맹습, 계절의 충돌이 동시에 몰려드는 재난의 서곡입니다. 하늘은 분명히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나는 언제든 너희를 시험할 수 있다. 남은 선택은 인간에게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대비할 것인가, 아니면 또다시 방심할 것인가? 내일 대한민국은 그 대답을 내놓을 것입니다.
내일의 하늘은 단순한 비가 아닙니다. 그것은 가을과 여름의 마지막 전쟁이며 인간에게 주어진 생존 시험장입니다. 방심은 곧 함정이고 무시는 곧 재앙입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가 지켜야 할 생존 지침은 단순한 권고가 아니라 목숨을 잇기 위한 최소 조건입니다. 작은 하천과 지하 공간, 죽음의 덫, 절대 접근 금지. 평소에는 조용한 하천이 단 몇 분 만에 거대한 급류로 변할 수 있습니다. 지하차도, 지하상가, 지하철 입구는 한순간의 폭우에 가장 먼저 잠기는 장소입니다. 조금만 괜찮겠지라는 안일함은 곧 생사를 가르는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내일 작은 하천과 모든 지하 공간은 금지구역으로 선언해야 합니다. 퇴근, 외출자, 우산은 방패, 경로는 생존의 선택. 퇴근길에 쏟아지는 폭우는 단순한 불편이 아니라 생존 리스크입니다. 차량 운행자는 침수 구간을 반드시 피해가야 하며 내비게이션보다 현장 눈과 직관이 중요합니다. 우산과 방수 의류는 단순한 편의가 아니라 폭우와 돌풍 속 최소한의 보호막입니다. 내일 외출은 여유가 아니라 생존 경로로 계획해야 합니다.
농업, 어업 종사자, 생업보다 생명이 우선. 충청과 강원, 호남의 저지대 농경지는 순식간에 물바다로 바뀔 수 있습니다. 해상에서는 남풍과 북풍이 충돌하며 예측 불가의 돌풍과 파도가 솟구칩니다. 트랙터, 어선, 양식장 관리 모두 목숨을 걸고 나설 일이 아닙니다. 내일 하루 농업, 어업 종사자는 모든 현장 활동을 전면 중단해야 합니다. 가정, 위기는 문 앞에서 시작된다. 정전은 예고 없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비상조명과 손전등을 반드시 준비하십시오. 수돗물이 끊기거나 오염될 가능성에 대비해 식수 확보는 기본입니다. 갑작스러운 기온 변화와 건강 악화를 대비해 상비약과 구급품을 점검해야 합니다. 내일은 집안이 가장 안전한 피난처가 되어야 하며 모든 가정이 자체 방공호로 변해야 합니다. 결론. 생존은 준비된 자의 몫. 구월 십육일의 하늘은 단순한 날씨가 아닙니다. 그것은 폭우와 돌풍, 계절의 전쟁이 한반도 위에서 동시에 폭발하는 거대한 시험입니다. 하늘은 우리에게 경고했습니다. 이제 선택은 인간에게 달려 있습니다. 준비하는가? 방심하는가? 살아남는가? 휩쓸리는가? 내일 대한민국은 그 대답을 내놓아야 합니다.